오늘 아가서 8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아가서 8장 8절에서 10절. 아가서 8장 8절에서 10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아멘. 오늘 율법이 아닌 은혜란 제목으로 아가서 말씀을 받을 때 정말 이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이 말씀으로 해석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아가서 거의 끝날 때가 다 됐어요. 이번 주면 끝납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다음 책을 무엇으로 할까 이제 계속 기도 중인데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이 아가서가, 제가 아가서 처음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나요? 저는 이 성경의 편제 순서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편제됐다고 <laughs> 믿는 사람이에요. 단순히 이 말씀만 성령의 감동함이 아니라 이 편제 자체도. 그래서 이게 시편 그 시가서가 이제 중간에 딱 나오잖아요. 시가서가. 그래서 이제 욥기부터 쭉 이게 편제가 되는 건 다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특히 아가서가 이제 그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친밀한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성경을 편제하실 때 성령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이렇게 깊이 맛을 봐야 이 다음부터 나오는 선지서들, 이 선지서들은 기본적으로 심판과 그리고 이제 회복이잖아요. 근데 그 심판 부분이 매우 그 무서운 책이죠. 사실 선지서. 전 읽어보면 요한계시록이 무섭다는 생각은 전 별로 안 해보는데, 요한계시록은 이제 어린 양이 나오시고 이제 복된 소식이라고 들리는데, 오히려 이사야서부터 시작되는 이 심판에 대한 그 예언, 그것이 오히려 더 두렵게 하는 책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시작하기 전에 그 모든 그 선지자들을 통한 그 심판의 소리, 그 전에 그 깊은 사랑을 이야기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서 이 이사야서부터 시작되는 그 선지서 길을 걸어가라 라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편제가 됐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다음 책을 이사야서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사야서 길죠. <laughs> 이사야서 길고, 그래서 이 아침에 새벽 설교에 이사야서가 과연 적절할지 이 심판의 소리를 고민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말씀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자, 이 아가서는 1장부터 우리가 쫙 이제 거의 끝날 끝무렵까지 보고 있는데, 이제 가히 정말 그 예수의 신부된 교회, 신부된 성도의 이 땅에서의 믿음의 여정을 가히 쫙 한번 스크린을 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생각해 보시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를 향한 사랑에서 시작된 것이에요. 믿음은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는 무엇을 보여주는 책인가? 뭐 성경 전체이기도 하지만 창세기를 특별히 생각하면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 철학, 사상, 과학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뭐예요? 근원을 찾는 거예요. 근원을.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가? 우주의 근원이 무엇인가? 이 존재의 근원을 찾는 일이 세상의 그 많은 종교, 철학, 사상, 과학이죠. 근데 찾았나요? 못 찾았단 말이에요. 왜 못 찾았을까요? 그건 찾아지는 것은 근원이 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근원이라는 것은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 근원 자신이 자신을 보여주지 않으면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창조자가 자신이 창조자임을 알려주지 않으면 피조물은 창조자를 찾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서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 한마디를 시작으로 성경은 세상의 모든 종교, 철학, 사상, 과학, 인간의 모든 관념과 사유를 다 덮어버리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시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사랑도 먼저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여서 예수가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에요. 성령을 우리가 사모해서 성령이 오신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언제나 먼저입니다. 이 먼저라는 말 속에는 은혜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가 사랑을 받기 위한 어떤 조건을 이루어내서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므로 은혜인 것이에요. 이 먼저, 이 은혜라는 말 속에는 주일 설교하는 그 에베소서에서의 그 창세전에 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말씀의 의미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택하시고 예정하심이 하나님의 먼저 사랑, 하나님의 전적 은혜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먼저 시작하셨다는 사실을 거부하는 모든 인간의 생각, 감정, 의지가 바로 교만이며 악의 뿌리예요. 그 근원을 내가 내 힘으로 찾을 수 있다는 것조차가 교만이고 악이라고요. 근원은 찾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근원 자신이 보여주시는 것이지. 그 악의 뿌리, 그 교만, 그 악이 종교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율법주의이며 세상에서 드러나는 도덕윤리로 드러나는 것이 인본주의예요. 율법은 분명히 나쁜 것은 아닙니다. 좋은 것이에요. 율법이 있으므로 우리는 죄인임을 확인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죄인임을 확인하는 것이 좋은 이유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율법주의는 악한 것이라고요. 율법주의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조건을 갖추어야 당연히 그 사랑을 받는다라는 생각, 아무 조건 없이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은 자존심이 상한다라는 그 감정, 그래서 열심히 율법을 지켜서 이제 내가 당당하게 사랑을 받겠다라는 의지, 즉 인간 중심의 인본주의가 가득한 것이 바로 율법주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율법주의하고 인본주의가 같은 거예요. 하나는 종교적인 의미에서의 종교적 용어로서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는 세상의 도덕 윤리적인 의미에서 인본주의라고 하는 거라고요. 내가 자격을 갖춰야 되겠다, 갖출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 없다, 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렇게 율법주의, 인본주의에 대하여 이게 악의 뿌리다, 죄다, 그러니까 그럼 이제 오직 은혜니까, 일방적인 은혜니까 그럼 뭐 그리스도인들은 막 살아도 되겠네요 라고 말한다면 그건 불쌍하게도 은혜를 아직 받지 못한 사람의 표현인 것이에요. 정말 은혜를 받으면 막 살아도 된다라는 그런 막말을 하지 못한다고요. 성도 여러분, 사랑을 받으면 그 사랑이 들어간 그 사람에게서는 사랑이 나오는 것이에요. 은혜를 받으면 받은 그 사람에게서 은혜가 나오게 되어 있다고요. 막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막 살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이후의 상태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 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통로가 막혀 있었기 때문이라고요.
하지만 예수를 믿은 이후로는 그 이후의 상태를 뭐라고 그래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라고 하는 이유는 율법을 우리가 지킬 수 있어서가 아니라, 율법을 우리가 지켜서가 아니라 이미 율법을 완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통로가 열려 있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 때 부활의 영화로움을 입었을 때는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라고 하죠. 그 이유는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만 거하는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에 죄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 세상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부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죄를 뭐라고요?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인 것이에요. 그런데 다시 예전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돌아가게 하려는 시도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율법주의, 인본주의라는 것이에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언제나 사랑과 은혜를 먼저 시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로막고 내가 먼저 무언가를 하려는 시도, 즉 내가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 내가 그 조건을 갖출 수 있다라는 율법주의 말이에요. 오늘 본문 8절 9절은 바로 그 율법주의, 인본주의로 상징되는 그 신부의 그 배다른 오빠들, 의붓 오빠들의 노래인 것이에요. 이들은 다시 신부를 신랑에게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라고요. 자, 신부의 그 의붓 오빠들, 배다른 오빠들은 아가서 1장 초반부에 나왔었어요. 한번 기억을 되살려보면 그들은 술람미 여인, 즉 신부를 포도원 지기로 삼아서 노예처럼 부리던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술람미 여인의 피부를 게달의 장막처럼 검게 그을리게 하였던 그 율법주의, 인본주의가 바로 그 의붓 오빠들이었다고요. 지금 8절에서 의붓 오빠들은 신부에 대하여 여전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일단 작은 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 어린애라는 거예요. 너는. 아직 유방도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마치 걱정해 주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상은 자신들의 의로움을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이 8절 끝을 보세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신부가 신랑의 청혼을 받아 혼인을 하는 데 있어서 여전히 부족하다. 넌 어리다. 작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주의와 같이 인간이 무언가 왕의 신부에 걸맞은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걸 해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9절에서 오빠들은 이 신부를 성벽 문에 비유하면 합니다. 그리고 그 성벽에 그 오빠들이 그 성벽에 망대를 세우고 은망대를 세우고 문에 백향목 판자를 두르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벽 문으로 비유된 그 신부를 이렇게 비유한 것은 이 성벽 문이 뭐예요? 이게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잖아요. 즉 신랑을 맞이할 그 신부의 순결함, 정절을 힘써 지키고 보호하겠다는 것이에요. 지금 율법주의는 신부의 자격을 먼저 말하는 것이에요. 넌 작은 누이다. 네 힘으로 못한다. 아니, 네 힘, 넌 아직 그 왕의 그 신부 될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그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 은망대, 백향목을 그 자격을 우리가 만들어 주겠다. 그런 의미예요. 율법주의가 그것을 이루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신앙 행위의 근원이 어디로부터인지인 거예요. 예배든 기도든 말씀 생활이든 금식이든 구제든 모든 신앙의 선한 행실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시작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였기에 우리에게서 그 사랑의 흔적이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에게서 그 은혜의 흔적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 사랑의 흔적, 은혜의 흔적이 예배, 기도, 말씀, 금식, 구제 모든 신앙 생활인 것이에요. 예수께서 당신은 의인을 부르러 오시지 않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했다고요. 솔로몬은 그 예루살렘의 딸들, 그 자격이 넘치고 넘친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예루살렘 딸들이 아니라 저기 게달의 장막과 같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 오직 그 여인만을 나의 신부라고 한다고요. 그런데 이제 신부는 이제 의붓 오빠들의 그런 노래에 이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1장부터 8장까지 거쳐온 거예요. 신앙의 여정을 쭉 걸어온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신앙적으로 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지금 뭐라고 그래요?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신부는 이제 자신에게는 은망대도 필요 없고 백향목 판자도 필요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다라는 것은 이제 나는 당당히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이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어깨를 펴고 왕의 신부답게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라 10절 후반부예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가 보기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기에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금 의붓 오빠들이 만들어주겠다, 부족하다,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주겠다는 것은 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요. 그냥 망대도 아니고 은망대라 하잖아요. 그냥 판자도 아니고 백향목 판자라고 하고요. 성도 여러분, 신부는 신랑 눈에만 좋으면 족한 것입니다. 신부가 모든 세상 남자들의 눈에 보기에 좋으려고 노력하면 그 신부가 이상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금 신랑에게만 지극한 사랑과 은혜를 받고 있는 신부 자신의 상태를 신부는 지금 노래하는 거라고요. 비록 이전에는 죄에 노예된 신분이었지만 신랑의 사랑, 신랑의 은혜, 그 신랑의 일하심, 즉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구원을 받은 자들이 부르는 노래라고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새롭게 부여받은 자들의 그 축복된 상태가 바로 화평을 얻은 자라는 것이에요. 화평을 이룬 자가 아니라고요. 화평을 얻은 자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팍팍하고 힘이 드시나요? 정말 한다고 하는데도 정말 예배 열심히 참가하고 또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생활도 꾸준히 하는데 또 나름 봉사도 하고 구제도 하고 또 주변에서 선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찬도 듣고 또 그렇게 살려고 노력도 하는데 여전히 마음이 공허하고 내가 제대로 사는 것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시냔 말이에요. 늘 무언가 부족하고 기쁨이 없으신가 말입니다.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를 살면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하루를 살면서 하늘을 몇 번 보시나요? 보시기는 하나요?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산책하면서 꼭 하늘을 <laughs> 봅니다. 하늘을 보고 하늘에 뭐 이렇게 뭐 구름을 보고 아 구름이 예쁘다가 아니라 하늘을 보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바라본다는 건 근원을 보는 것이에요. 어디로서부터 왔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우리 된 것, 나의 나 된 것은 다 은혜입니다.
부디 사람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을 보지 말라는 말에 나 자신도 포함돼요. 나 자신도 보지 마시고 오직 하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근원 되시는 그 화평을 얻은 자, 하나님과 화평을 얻은 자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그 물붓듯이 쏟아지는 그 사랑과 은혜를 받는데 걸림돌이 없어졌다는 것이에요. 그 화평을 방해했던 것은 다름 아닌 바로 우리의 그 율법주의, 인본주의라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사라졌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근원 되신 그 화평을 얻은 자로서 정말 가슴 펴고 할렐루야 찬양하며 힘차게 오늘 하루 그리고 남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